우와, 엄청난 양의 Pop It이야. 이상하네. 이거 고장난 것 같아. 버튼이 눌리지가 않는걸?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냄새 그만 맡아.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아니야, 내 Pop It은 젤리로 만들어졌어. 엄청 맛있는걸? 우와, 이럴 수가. 이건 행운이야. 여기 얼마 안 남았어. 난 빨리 끝날 것 같아. 뭘 보고 있니? 이제 너야. 내 Pop It도 젤리일지도 몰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머, 초콜릿이네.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화이트 초콜릿 안에 사탕이 박혀있어. 내가 못 먹는 게 너무 아쉬워. 그렇지, 피비. 난 예상대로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얼굴에 페인트로 엉망이야. 생각해봐. 난 빨리 치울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벌써 깨끗해졌어. 그럴 리가 없는데. 나만 남았네. 이건 굉장한 일이야. 내 Pop It은 젤리일지 초콜릿일지 궁금해. 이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냥 Pop It이야. 멋져. 우리 가지고 놀 수 있겠다. 세상에, 너무 재밌다. 이건 나를 방해하지 못해. 우와, 감자칩이야. 이거 완전 놀라운 소식인걸? 근데 왜 각자 한 통씩만 있는 거지? 글쎄, 근데 상관없지 않을까? 뭐가 있어, 비비? 아직 잘 모르겠어. 칩이 눈으로 날아갔어. 하나도 재미없어. 이건 빈통인 것 같아. 그래도 최소한 한 입은 먹을 수 있겠다. 그래도 좋아. 그렇담 내 통엔 무엇이 있는지 볼 차례야. 더 많았으면 좋겠어. 한번 볼까? 이럴 수가. 과자도 없고 바닥도 보이지 않아. 데니, 테이블 좀 봐. 여기 있었네? 내가 어떻게 놓칠 수 있겠어? 아마 12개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보단 나은 것 같아. 축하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마 조미료를 마셨나 봐. 재채기 하고 싶어. 휴, 이거나 이제 새로 고칠 수 있어. 다시 해보자. 칩을 모두 날려버렸어. 이건 저주야. 미야, 실수를 반복하지 마. 날 믿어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 이럴 수가. 너 감자칩이 엄청 많아. 끝이 보이지 않잖아. 맞아, 나에게 다 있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먹어도 반대 안 할 거지? 당연히 반대지. 내 음식에 가까이 오지도 마. 내 도움 없이도 잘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없군. 어떻게 다 먹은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오, 그녀가 질식할 것 같아. 미아를 구해야 해. 잠깐만, 급히 도와줄게. 자, 너무 고마워, 데니. 넌 진정한 친구야. 뭐야, 이 콜라는 뭐야? 왜 거품이 모두 튀어나오는 거야? 이런, 콜라가 폭발해버렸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왜 그러지? 키캣이 이렇게나 많다니. 난 10개 정도 있으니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티비에게는 하나만 있어. 실패자야. 그래도 무엇보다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조심해. 나한테 포장지를 던지지 마. 와, 두툼한 초콜릿층이야. 대단해. 그리고 난 초콜릿 안에 비스킷을 좋아해. 넌 우리에게 부스러기를 던졌어. 미안, 정말 모르고 한 일이야. 우리는 이 일을 잊지 않겠어. 다른 때는 모르겠고, 미아, 지금 초콜릿으로 바빠. 내 생각에 좋은 의미인 것 같아. 너 포장지를 엄청 영리하게 없앴구나. 멋져. 응, 그것들은 쓸모가 없잖아. 난 초콜릿에만 관심이 있어. 포크와 칼로는 자를 수가 없으니 없이 먹어야겠다. 굉장한 맛이야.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훌륭한 맛인걸? 매너는 어디 갔니, 미야? 넌 너 같지가 않아. 막대 하나가 떨어졌어. 너의 열정을 방해하고 싶지 않으니 얼른 가져가. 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데니. 내 음식을 먹으려는 사람은 누구든 벌을 받아야 해. 데니, 정신 차려. 아직 100개를 더 먹어야 한단 말이야. 맞아, 피비 말이 맞아. 어서 해. 별로인 것 같아. 더 좋은 방법이 필요해. 나는 훌륭한 것을 만들기로 했어. 절대 그런 걸 본 적이 없을 거야. 정말 대단해 보여. 정상에 오르려면 사다리가 필요해. 됐다. 이제 마지막 달콤한 벽돌이야. 내려오라고 하지 마. 여기는 멋지니까. 그래, 너 원하는 대로 해. 이제 우리 손에 달려있으니까. 미안, 데니. 너의 탑은 끝났어. 안 돼. 무슨 짓이야. 난 엄청 노력했단 말이야. 다른 방법이 없었어. 초콜릿을 위해 이렇게 해야만 했어. 맞아, 우린 후회하지 않을 거야. 충분히 가치가 있었으니까. 언제 또 이렇게 달콤한 것을 먹겠니? 버려도 돼. 나 다시 왔어. 지루하지 않았길 바래. 머리가 핑 돌았지만 헬멧을 써서 다행이야. 너 엄청 웃기구나.
드디어 내가 가장 큰 양을 얻었어. 초콜릿이 수백 개야. 얼마나 받았어? 데니는 하나밖에 없네. 말도 안 돼. 내 생각은 달라. 이건 웃을 일이 아니야. 여기 봐. 한 번에 여러 개의 껌이 있어. 미야, 미안해. 널 때릴 줄은 몰랐어. 글쎄, 시작해볼까? 이제 진짜 껌을 먹는지 보여주지. 아마 쓰레기를 사방에 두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야. 그렇다고 나에게 보복할 필요는 없잖아. 뭐해, 데니? 이상해 보여. 근데 엄청 편해. 몇 초 만에 껌을 모두 입에 넣었다고. 그리고 이제 내가 풍선을 부는 걸 봐. 우와, 너 서커스에서 일해도 되겠다. 만약 칭찬이라면 고마워, 미아. 브라보, 좋았어. 이제 미아의 차례야. 우와, 너 또 포장지를 한 번에 뜯었구나. 멋있어. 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기만 하면 됐어. 우와, 엄청나. 풍선이 엄청 커. 내 생각에 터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미아, 어쩔 수 없어. 빨리 가려. 무슨 짓을 한 거야, 데니. 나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마도 껌이 얼굴 전체에 달라붙어서 그런 거야. 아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너 눈썹이 없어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다시 원래대로 붙여야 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상관없어. 너의 잘못이니까. 지금은 괜찮아. 이제 내 턱을 작동할 시간이야. 조심해, 푸비. 넌 테이블을 깰 수도 있었어. 내 힘을 계산하지 못해서 서둘러 버렸네. 너무 미안해. 뭐야, 너는 입이 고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음식이 들어가? 어서 아무것도 아니야. 어렵지 않아. 푸비, 너 어디 가는 거야? 널 잡겠어. 데니, 어쩔 수 없어. 풍선이 너무 커서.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구해야 해. 새총으로 쏘아서 떨어뜨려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실패야. 내가 해볼게. 확실해? 아, 풍선이 터졌어. 효과가 있었지만 떨어지고 있어, 그녀가. 내가 잡으려고 노력해볼게. 넌 또 실패했어. 미안해, 난 노력했어. 그래도 고마워.
거기 뭐야? 내가 먹고 싶었던 거야. 맛있는 케이크야. 이럴 수가. 먹어볼게. 케이크는 해로워. 문제 없어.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어 비스킷으로 잘라. 초과분을 제거해.
삼각형으로 잘랐어. 이게 뭔가요? 좋았어. 오, 울자. 다시 한번 울자. 그리고 거의 끊어진 걸로 밝혀졌어. 아직 남았어. 충분해요. 우리는 가지치기를 했어. 이제 껌을 가져가자. 조금만 기다려줘. 내가 뽑아줄게. 케이크 옆면에 감쌀게. 글쎄, 지붕이 있어도 충분해. 우리 집 케이크를 봐. 훌륭하게 완성됐어. 거긴? 오, 아, 너무 재밌어. 너티 토핑을 가져다가 두꺼운 층으로 위면 전체에 부어줄 거야. 예쁘게 떨어지고 있군. 맛있겠군. 다음은 와플이야. 어때? 멋지지? 오, 와플탑이 무너졌어. 조심해야지. 그래서 우리 와플을 가져다가 케이크 위에 올려놓았어. 일부는 초콜릿으로 덮여 있어. 그리고 여기 파이프가 달린 케이크 집이 있지. 오, 완성이야. 너무 아름답게 완성됐지? 내가 오래 참아야 해. 말도 안 돼. 지금 꾸밀게. 그렇게 꾸미자. 그리고 이건 나에게도 해당돼. 떨어지지 않았어. 화이트 초콜릿으로 다 장식할 거야. 일부 장식은 핑크색 토핑으로 덮여 있어. 정말 아름다운 케이크야. 창문도 붙여주고 지붕도 장식하고. 정말 예뻐. 나는 너희에게 너무 지쳤어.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니? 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나는 떨어지고 있어. 오, 아마 아프겠지? 내 케이크 더 예뻐. 기다릴 수 없어. 토핑을 더 추가할게. 그래? 나도 파이프에도 추가할게. 이렇게. 오, 뭔가 이상한데. 난 상관없어. 괜찮단다. 아니, 내 것이 더 좋아. 아니, 내게 더 좋지. 나는 너희에게 너무 지쳤다. 글쎄, 둘은 헤어져 있어. 화나게 하지 말고. 나는 수박을 가져다가 칼로 자를 거란다. 나는 닌자야. 이것이 내가 얻은 집의 종류지. 자, 보렴. 나는 이것을 껍질, 과일, 열매로 장식할 거야. 맛있고 건강한 케이크가 완성될 거라고.
오, 맛있고 건강한 케이크가 완성된 것 같구나. 모양도 색깔도 아름답네. 이제 먹어볼까? 우와, 정말 아름다워. 모든 것이 너무 독창적이야. 이것부터 시작할래.
Wow.
초콜릿이 너무 많아. 아주 맛있어 보여. 오, 이 충분한 초콜릿. 정말 맛있다. 정말 정말 맛있어. 그리고 다음은 핑크색이야. 맛있겠는데? 이것도 확실히 맛있어. 이젠 수박 케이크인가? 오, 정말 나는 수박을 좋아하는데 모양도 맛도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달콤하다. 위에는 블루베리가 올려져 있고 새콤달콤한 맛의 조화가 정말 훌륭해. 이게 확실히 승자야. 정말 맛있다. 이게 승자야. 그렇지. 이번엔 뭐야? 난 샌드위치가 좋았어. 맛있잖아. 좋아. 나도 좋지. 틀림없어. 이제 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 소시지를 둥글게 자르고 많은 것을 잘라서 모든 것이 나에게 떨어질 거야. 그리고 나비 모양을 취하고, 우와, 이게 뭐야? 이걸로 찍어서 여러 가지 색의 빵을 잘라낼 거란다. 나비 위에 크림을 두껍게 바를 거고 각종 과일을 깔고 예쁘게 장식할 거란다. 나비 위에 크림이 정말 잘 어울리는구나. 과일과도 환상적인 궁합이고. 이제 나비 샌드위치를 닫아줄게. 정말 예쁘지? 딸기를 먹을래? 나는 그것을 먹지 않아요. 색깔 있는 빵도 아끼지 않고 초콜릿으로 덮어줄 거야. 맛있는 초콜릿. 초콜릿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위에 마멀레이드를 뿌려줄 거야. 하리보 젤리가 정말 딱이지.
여러 레이어를 만들어 볼게. 그리고 내 샌드위치가 준비됐어. 할머니 어떤가요? 오, 정말 사랑스러워. 정말 잘했구나. 엄청 큰 샌드위치를 만들었네. 우와, 어떻게 먹어? 그리고 계속해서 치즈, 야채, 소시지를 넣어. 닫으면 되겠네. 얼마나 큰지 봐. 오, 정말 멋진 샌드위치군. 우와, 엄청 크다. 정말 멋져. 내 인생에 이런 샌드위치는 처음이야. 나비부터 시작할게. 날아가서 입으로 들어갈 거야. 우, 맛있겠다. 맛도 모양도 정말 멋져. 그리고 이 다양한 색깔의 샌드위치도 맛이 있네. 역시 괜찮아. 그렇담 이렇게 엄청 큰 샌드위치는 어떻게 먹지? 먹어보자. 입을 크게 벌리고. 우와, 맛있다. 정말 믿기지 않는 맛이야. 이 거인 샌드위치가 승리했어. 정말? 난 너무 기뻐. 행복해. 고마워. 기다려. 이번엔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 그래, 만들어줄게. 난 좀 생각해야 해. 좋은 생각이 있어. 나는 빛나고 싶어. 나는 황금소년이야. 나는 황금뿔을 가져갈 거야. 왜 이렇게 밝게 빛나는 걸까? 우, 이 빛은 뭐야? 눈이 부셔. 오, 눈이 멀 것 같아. 내 믹서는 어디에 있지? 거기에 토마토, 레몬, 브로콜리를 넣고 다 갈아주자고. 꾹꾹 야채를 눌러 담아 확실하게 갈아줘야 해. 색깔이 다양하고 아름다운걸. 우, 냄새 또한 괜찮은 것 같네. 이제 틀에 부어줄까? 다음 것도 틀에 넣어서 조금 기다리면 되겠군. 할머니, 이제 좀 얼려야겠죠? 고맙구나, 아가야. 역시 넌 귀여운 아가야. 나는 코르크 따개를 사용하여 당근의 심지를 제거할 거란다. 나는 코를 가져가서 잘 발라내서 건강한 아이스크림 콘 위에 올려볼게. 오, 색깔도 예쁘고. 건강한 아이스크림이 완성됐구나. 동글동글 모양이 정말 예쁘구나. 맛있게도 생겼군. 진심이에요. 맛이 없어 보여요. 나는 딸기 아이스크림을 가져다가 토핑을 얹은 황금색 원뿔에 넣어. 결과는 황금 아이스크림이 될 거라고요. 이제 조심히 이곳에는 얹어야지. 위에단 금가루를 뿌려볼게요. 오, 정말 모양이 아름답군요. 건강에 좋은 아이스크림. 금색 아이스크림이죠. 건강한 아이스크림. 맛있어. <laughs> 이미 난 다 준비했어. 좋은 생각이 있어. 벽을 초콜릿으로 칠하고 예쁘게 칠해야 해. 이렇게 우유로 채울 수 있게. 위에는 흰색 토핑. 막대를 휘젓고 내 아이스 캔디용으로 남겨둘게. 그리고 얼려봐. 커다란 아이스 캔디를 꺼내는데 좋았어. 우와, 무겁다. 우리는 다 준비됐다고. 맛있게 먹어. 우와, 정말 큰 아이스크림이야. 골든콘? 이건 무슨 이상한 아이스크림이야? 먼저 시도해볼게. 이건 맛이 별로로 보이는데. 그래, 먹어보자. 역시 전혀 맛이 없어. 이제 황금색의 멋진 손이야. 아주 멋져 보여. 냠. 오, 맛있어. 이제 거인에게 다가가 볼까? 엄청나게 큰 아이스크림이야. 우와, 무겁다. 얌. 우와, 믿기지 않는 맛이야. 정말 맛있어. 거인이 이겼어. 내가 이겼다고? 그렇지, 역시. 이건 아니야.